예, 소비자가 주인이 되는 기업 백옥생의 저는 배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같은 유행가도 자주 들으면 싫증 난다며요. 저 캐릭터 싫증 나지 않아요? 오늘은 매서운 따가운 말을 좀 할 건데, 예, 들어주시겠죠? 네, 좋습니다. 여러분 여기 오신 목적이 분명한가요? 예, 왜죠? 목적이 분명하잖아요. 왜죠? 성공하기 위해서라고 할 거예요. 그러면 이런 말을 한번 해볼게요. 누구나라는 문을 한번 볼게요. 이렇게 됐네요. 누구나라는 문이 열려 있어요. 백옥생은. 그런데 밖으로 아무나 한번 볼까요? 아무나라는 문이 열려 있나요? 열려 있지 않죠. 이 말을 한번 해볼 거예요. 요새 우리 회사의 회장님이 이런 말을 많이 하시는 거예요. 자, 대강 이렇게 쓰고요. 글씨는 맞는 거예요. 이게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이건 나라를 한번 연상해 볼게요. 나라. 이건 학교를 한번 말해 볼게요. 이건 가정을 한번 말해 볼게요. 이건 나죠. 여기 빠진 게 하나 있어요. 여기 예자잖아요. 아, 군사부일체라. 봉건사회에서 쓰던 말인데 21세기에서 하니까 좀 어색할 수 있겠으나 나라는 사람이 외국에 가서 올바른 행동을 하지 않았어요. 너 어디서 왔니? 누가 욕먹어요? 나라 망신이죠. 또 내가 어느 학교, 제가 S대학 나온 거 아시죠? 다 알고 계시잖아요. S대학 나온 사람이에요. 자, 너 S대학까지 나와왔으면서 왜 그 모양이야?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나의 스승, 나의 학교가 그렇게 되죠? 또 가정, 나예요. 너 네 집 자식이야. 이거죠?
이게 올바름이란 말이잖아요. 동의하신가요? 동의 안 하시는 분 많은 것 같아요. 왜 그러죠? 올바르게 사시려고 애쓰는 거 잘 알아요. 그런데 지금 현재 우리 회사의 환경으로 본다면 완성인가요? 미완성인가요? 여러분들은 완성이라는 것 자체를 상상 속에서 끌어다가 지금 느끼고 계시는 거예요. 미완성 상태에서의 현재 상황을 우리는 무엇으로 극복해 나가느냐? 긍정이라는 것으로 극복해 나가죠. 긍정이라는 자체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긍정이라는 말이죠. 무슨 문제가 있어 라고 지적을 한다면 어쩌면 지적은 해야 하고 비판을 해야 하는 것은 당연히 맞음에도 불구하고 지나쳤을 때의 부담은 나누는 거죠. 여러분들이 부담이 되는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미완성된 상태에서의 그것을 완성된 상태에서의 그것을 끌어다가 우리는 나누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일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유업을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예, 간의 유업도 있고 우리 회장님은 누구의 유업을 이어받으시죠? 전 선대 회장님을 유업을 받아서 정진하고 계시잖아요. 아주 전 그걸 사무치게 받아들여요. 유업을 정진하다, 올바르게 정진하다 이 얘기인데요. 이게 됐을 때 이것을 이렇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무리 올바른 유업을 정진한다 하더라도 예가 없으면 이루지 못한다는 말이죠. 무서운 말이죠. 어떤 간의 유업을 받던 선친의 유업을 받던 예를 갖추지 못했을 때는 이루지 못한다. 따가운 말이죠. 그 다음에 또 이런 얘기도 한번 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리를 뜨는 사람이 있어요. 오늘 안 오신 분들이 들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자리를 떠서 참석하지 않으면 자, 잔칫날 참석하지 않은 국수 먹어요, 못 먹어요? 그 얘기거든요. 자, 자리를 떠나서 참석하지 아니하면 부진즉퇴라 나가지도 못하고 곧 어떻게 되죠? 물러나게 돼 있다. 누구나 문은 열려 있지만 아무나 성공할 수 없다는 말인데요. 어쩌면 이런 학문이 21세기의 군사부 일체라는 봉건사회에 쓰여졌던 말이 21세기에 와서도 그 원칙론에 대해서는 변함이 없다는 사실에 대해서 함께 공유하고 싶었던 거예요. 이런 말씀으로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 상황은 우리들이 다 똑같이 느끼고 알고 있는 사실이었어요. 근데 이 부분을 극복하는 분이 계시지만 극복하지 못하는 분들도 계신다는 얘기죠. 그럼 나, 우리 가족들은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고 질문을 던져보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되죠? 저희 사람은 유통이라는 단어 자체를 답이 없다. 그런데 당신이 하고 있는 일은 뭐냐고 물어보면 저 유통인이 맞잖아요. 신분 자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의 신분은 누구냐 이거죠. 백옥생의 가족이며 백옥생의 역사 속에서 그 역사 한 올 한 올을 꿰어가고 있는 역사를 7년 썼어요. 그러면 2024년이 매우 중요하다. 굉장히 중요하다. 그러면 이 골든타임 2024년 자체를 어떻게 이 시간에 쓰여져야 하느냐. 출근해야 하고 참석해야 하고 예를 갖춰야 하고 내가 올바르지 못한 행동했을 때 내 나라가 망신되어지는 것을 저 몸으로서 나타내지 않아야 하고 내가 내 스승에게 모범된 모습을 갖추지 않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한 번쯤은 돌아봐야 하고, 그 다음에 내 가정에 대해서 올바른 자식은 바깥에 나가서도 똑바른 모습을 보이게 돼 있죠. 그리고 이 몸 하나가 예로 온 몸이 감아졌을 때 그것은 나의 가치는 내가 스스로 만든다 라고 저는 생각이 되어져서, 여러분 함께하는 우리 가족들은 여기에 충분히 조건을 갖추고 있으나 하되 때로는 감정적 그것을 이겨내지 못하고 분출하는 경우가 더러는 보여요. 이럴 때 한 번쯤만 돌아보고 내 가족이 상처가 입을까, 내 지체가 힘들어하는 일이 생길까 라는 생각을 한 번만 더 한다면 정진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어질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여러분 동의가 되시죠? 네. 하실 수 있죠? 네. 라고 한다면 이제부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긍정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받아들인다. 이제 함께 나눠야 될 것은 긍정, 오로지 긍정이고 함께 하는 것이다 라는 말씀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